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톨기입니다. 오늘은 Bubble Sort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역시 쉽게 쉽게 가야 되기 때문에 뭐야, 아홉. 자, 이거는 일단은 다 옮겨. 다 옮겨. 아니, 다 옮기라고. 여기로. 옮겨. 옮겨. 아니 그쪽 말고 이쪽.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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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ext level. 아니, 옮겨. 노란색으로 일단 쭉 가자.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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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옮기고 마지막 하나 또. 오케이. 아, 노멀 모드 한번 해보라고? 오케이. 아, 오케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멀. 자, 파란색 쪽 이쪽. 아니, 파란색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옮기고, 얘 그냥 놔두고, 분홍색 이쪽으로 다 옮기고, 그 다음에 일단은 요 노란색도 이쪽, 노란색 이쪽 옮겨. 옮기는 거 안 돼? 그러면 일단 얘를 옮기는 게 안 되냐? 일단 옮겨. 아, 비켜봐. 아니, 비켜봐. 아래 내려와, 아래 내려와. 이렇게 여기 다 비웠고, 파란색 채웠고, 여기다 빨간색을 다 넣자. 여기는 초록색으로 다 채우고, 아니, 초록색으로 다 채우자고요. 아니, 이렇게 하고, 이제 분홍색은 다 옮기고, 아니, 아니, 뻑. 그 다음에 이제 여기로 다 옮기자, 노란색. 오케이. 넥스트 레벨. 먼저 그러면 그냥 다 주고 가. 그 다음에 빨강색. 아, 빨강색. 아, 이거 주로 가. 그러면 아, 이 정도 꼬였는데 안 주로 가? 아, 다시, 다시, 다시. 일단은 얘를 빼. 그 다음에 파란색을 빼. 파란색을 여기 일단 넣어. 그 다음에 초록색을 옮겨. 네, 노란색을 이쪽 옮겨. 그다음 빨간색 이쪽 옮겨. 네, 분홍색 이쪽으로 옮겨. 요것도 여기로 옮겨. 네, 녹색을 옮겨. 그리고 빨간색을 옮겨. 그럼 일단 하나 만들어졌고, 그럼 일단 요거는 초록색은 다 이쪽으로 이동. 자, 이동시키고, 요것도 이동시키고, 요것도 여기도 이동시키고, 여기 놓고. 오케이, 됐다. 됐다. 뻑. 이제 하나만 떡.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넥스트 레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제 파란색 다 담아자. 이제 여기다 파란색 다 담고. 어, 파란색 담다 왔네. 이러면 빨간색을 일단 여기로 옮겨. 다. 그 다음에 파란색은 다 맞춰지고, 여기다가 이제 다 넣고, 요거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일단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이제 여기다 다 옮기면 되니까. 오케이. 나 여기다 일단 다 안 되냐? 왜 안 돼 이게? 나 이거 다 옮겨. 여기다 다 옮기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옮기자고. 그 다음에 노란색을 다 옮겨. 그 다음에 초록색을 이쪽으로 옮겨. 여기도 옮겨. 여기도 옮겨. 여기도 옮겨. 여기도 옮겨. 여기도 옮겨. 오케이. 그 이제 분홍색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 옮기고, 빨간색을 여기다 새로 이제 넣어. 그 다음에 파란색을 여기다 넣어. 그리고 빨간색을 빼서 여기다 놓고, 분홍색 이쪽으로 다 옮기고, 그리고 이제 노란색을 이쪽으로 하고, 요거 일단 이쪽으로 다 옮긴 다음에 파란색 이쪽으로 쫙 다 옮겨. 쫙 다 옮기고, 그 다음에 이거 여기다 다 옮기고, 이거 초록색을 이쪽에다 다 넣자. 이쪽에다 다 넣고, 아니, 넣고, 빨간색 여기 넣고 하면 오케이, 이제 끝났다. 노란색을 일단 이쪽으로 다 옮겨. 옮기라고. 옮기고, 일단 빨간색, 그럼 하나씩 빨간색을 여기다 일단 넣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빨간색 이름 완성되고, 파란색하고 노란색 완성되고, 파란색 이쪽으로 다 옮기고, 이러면 success. 이러면 끝. 오케이, 하드 모드 해보래요. 자, 빨간색 이쪽으로, 이쪽 일단 저기 들어가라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못 들어가? 일단 이쪽은 다 빼자. 그 다음에 이쪽은 이쪽으로 옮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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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다시, 다시. 일단은 빨간색을 다 옮겨. 그 다음에, 여기로 옮겨. 그다음에 초록색 이쪽으로 옮기고, 요거는 이쪽으로 다 옮겨, 이 회색은. 그 다음에 다 옮기고, 이건 이쪽으로 옮겨. 하늘색은 일단 놔두고, 노란색을 이쪽 옮긴 다음에 빨간색을 여기 아래로 움직여. 그럼 이걸 또 여기 하고, 이걸 빨간색 아래로 움직여. 빨간색은 완성. 그 다음에 이건 이쪽으로 다 하고, 이또 이쪽으로 하고, 이러면 되고, 이제 요거는 이 핑크색은 여기 빈 데로 다 넣고, 여기도 넣고, 넣고, 이 넣고, 이 넣고, 네, 요거는 이쪽으로 다 이동해. 오케이, 됐다. 와, 됐다, 됐다. 이쪽, 아니, 이쪽으로. 아니, 이쪽으로, 아니, 이쪽으로. 오케이. 아, 그러면 요거는 파랑색 한 다음에 이 노란색을 이쪽으로 옮겨, 이거를. 그리고 요걸 여기로 옮겨. 그리고 요걸 여기로 또 옮겨. 그리고 이제 빨간색, 이 분홍색 여기로 옮기고, 그리고 요걸 여기로 옮기고, 요것도 여기로. 들어가. 왜 안 들어가? 다시 이렇게 하고 파란색 이쪽으로 옮겨. 초록색을 이쪽으로 옮겨. 그리고 여기에 이 회색을 다 옮겨. 위에 있는. 그런 다음에 빨간색을 이쪽으로 옮겨. 노란색은 이쪽으로 옮겨. 다시 빨간색 이쪽으로 다 옮겨. 그 다음에 들어가. 그런 다음에 이거 이쪽으로 옮겨. 요걸 이쪽 옮기고 요걸 옮겨. 그리고 이걸 아 잠깐만, 아 꼬였다. 갈 수 있는 데가 없는데. 여기 다시 옮기자. 다시 하자. 이거 꼬였어. 아, 잠깐만. 처음에 파란색 일단 다 놔두자. 파란색을 다 놔두고, 올 수 있는 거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다 노란색을 다 이동시켜. 네, 초록색 이쪽으로 이동시켜, 요 이쪽으로 이동시켜. 그리고 이제 파란색 다 이쪽 이동시키고 이거 다 해. 이제 회색 공간 만들어줬으니까 이렇게 빼. 이걸 다시 넣어. 그리고 이걸 여기다 넣어 일단. 아니다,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했어야 되는데. 이거, 한번 실수해가지고. 다시, 다시. 이쪽으로 다 넣고, 그 다음에, 뭐였더라? 분홍색을 이거 이쪽으로 다 옮기자. 분홍색을 이거 여기로 옮기고, 이거 이쪽으로 옮기고, 여기로 옮겨. 일단 이걸로 다 옮기고, 그리고 요거를 다시 일단 넣어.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다 옮겨. 그리고 회색을 다 빼. 그런 다음에 요 파란색 이쪽으로 옮겨. 파란색 이쪽으로 옮기고, 이 분홍색 이쪽으로 다시 이쪽으로 다 옮겨. 이걸. 그럼 완성이 되고, 그런 다음에 빨간색 이쪽으로 한 다음에, 빨간색 하면 안 됐어. 나 파란색 했어야 됐나? 파란색 할걸. 잠깐만. 이거 다시 해야 된다. 파란색 옮기고. 아, 맞다. 이거 한 번 움직이면 안 되지. 그럼 일단 분홍색으로 가보자. 분홍색으로 쭉 가보고, 그 다음에 이거 여기다 놓고, 여기서 일단 옮기고, 여기 이쪽으로 옮기고, 분홍색 이쪽으로 옮기고, 여기 옮기고. 그러면 이제 파란색 일단 이쪽으로 다 옮기자. 빨간색 이쪽으로 옮겨. 그럼 회색은 이쪽으로, 회색을 다시 초록색을 여기다 넣어. 그리고 여기다 넣어. 회색을. 그런 다음에 파란색 여기다 넣어. 이걸 여기다 넣어. 그 다음에 이거 여기다 넣어. 그러면 이제 공간이 또 만들어지니까 여기다가 빨간색 일단 넣어. 근데 이걸 여기다 다 처리해. 그럼 여기 또 만들어질 거고, 이걸 다 넣고, 여기로 가운데로 움직이고, 풀었다. 아.
아니, 저기요. 저기요. 아, 좀 들어가라. 아니, 좀 들어가. 아, 됐다. 와. 됐다. 와.